이거는 제가 처음 산 지슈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선물 받은 지슈라. 그리고 이거는 얼마 전 교환받은 지슈라. 마지막으로 요거는 제가 지난주에 산 지슈라. 네, 제가 바로 그 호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덮어놓고 사다 보니 어느새 호구가 된 똥물리의 에디입니다. 최근 한 커뮤니티에서 로지텍 무선 마우스에 대한 재미난 이슈가 있었습니다. 바로 1tier 무선 마우스 G 프로 슈퍼라이트가 잠수함 패치를 했다는 것이었죠. 원래 로지텍 마우스에는 각자 고유 모델 번호가 있는데 이 지슈라 모델은 MR0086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. 그런데 4월쯤 로지텍의 모델 번호 MR0104 그리고 106 마지막으로 MR0098이 유출되었고 많은 사람들은 이게 차세대 지슈라 라인업일 거라 추측을 했죠. 그리고 시간이 지나 5월 초 의문에 감춰져 있던 MR0106의 모델의 실체가 드디어 드러났습니다. 바로 요 녀석이죠.
아니 뭐야, 핑크야?
그건 아니고 그냥 이건 내가 핑크를 좋아해서. 바로 이 G 프로 슈퍼라이트가 MR0106이었습니다.
아니 아까는 862 지슈라라면서?
맞아. 근데 얘도 지슈라인 거야. 일단 외형은 기존 지슈라와 완전히 동일합니다. 마우스 밑에 모델명이 바뀐 것 외에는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요. 심지어 이 거지 같은 오핀까지 말이죠. 한마디로 몇몇 제조사들이 하는 것처럼 revision을 한 겁니다. 뭐 신형인데 신형이 아닌 뭐 그런 느낌? 그럼 무엇이 바뀌었느냐? 바로 이 안에 들어간 센서, 히어로 센서도 새롭게 바뀌었고 무선 센서도 N52840에서 N52833으로 변경되었죠. 사실 이 히어로 센서는 로지텍의 독자 센서라 알려진 게 별로 없습니다. 우리가 알 수도 없고요. 그런데 이 안에 들어간 무선 센서 칩을 조져보니까 몇 가지 정보들이 나오더라고요. 일단 스펙상 플래시 메모리가 1MB에서 512KB로, 그리고 램은 256KB에서 128KB로 반토막 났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알리에서 가격 정보도 찾을 수 있었는데 기존 지슈라에 썼던 N52840은 개당 약 8,000원, 그리고 신형 지슈라에 들어가는 N52833은 개당 약 7,000원이네요. 결과적으로 이번 로지텍의 revision 방향성은 원가 절감에 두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죠. 이 안에 들어간 MCU, 이 히어로 센서는 도대체 무엇이 변한 걸까? 그래서 저희가 가장 잘하는 측정을 해봤습니다. 첫 번째로 이 무선 마우스 성능을 측정하기 위해 latency 테스트를 진행해봤는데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지슈라는 8.34ms가 확인되었고 신형 지슈라는 9.17ms가 확인되었어요. 몇 번의 테스트를 더 진행해봤는데도 순위가 뒤바뀌거나 간극이 좁혀지는 상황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즉 이 MCU 성능 자체는 조금 떨어진 것이죠. 하지만 이 자체로도 웬만한 마우스 회사들보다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MCU 칩을 바꿈으로써 제품이 나빠졌다 평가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두 번째 테스트인 정확도 측정에서 저희는 뜻밖의 결과를 얻었습니다. 제가 얼마 전 교환해 받은 지슈라가 3%대가 나왔고 신형 지슈라가 0%대가 나왔어요. 물론 둘 다 X 플러스 값과 X 마이너스 값의 차이는 0%로 상당히 준수했지만 이 오차율이 로지텍 치고는, 그리고 같은 모델이라는 것 치고는 차이가 심했습니다. 혹시 이 화이트 지슈라가 리퍼 모델이어서 그런가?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가지고 있던 다른 지슈라, 그리고 아직 뜯지 않은 구형 지슈라 두 개를 총 3개의 지슈라를 추가 테스트를 해봤어요. 그런데 신기하게도 기존에 쓰던 다른 지슈라는 2%에 가까운 수치였고 새로 뜯은 구형 지슈라는 둘 다 1.5%의 오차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결과적으로 보면 구형이 신형보다 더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소리죠.
아니, 그럼 더 좋은 거 아니야? 신형이 개선한 거네.
뭐 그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 로지텍 마우스들은 0점 조절이 아주 잘 되어 있는 브랜드 중 하나예요. 측정만 하면 0%가 가볍게 나왔죠. 그런데 이 지슈라들은 왜 0%가 안 나오나? 지금부터 하는 이 얘기는 어디까지나 저희 추측인 점을 감안하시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그 원인은 바로 이 로지텍의 소프트웨어 G-HUB에 있다 생각합니다. 일부 기술력이 없는 마우스 제조사들은 픽스아트로부터 전달받은 이 센서를 그대로 사용합니다. 반면 이름을 대면 알만한 제조사들, 뭐 예를 들어 레이저나 ASUS, 로캣 이런 브랜드는 센서 혹은 제품마다 튜닝을 가미하여 0점을 조절합니다. 즉 펌웨어를 통해서 센서 오차율의 특성을 보정할 수 있다는 건데요. 자체 센서를 활용하는 이 로지텍은 두말할 필요 없이 이 부문에서 최고의 실력을 갖춘 기업입니다. 예전에 머큐리 센서나 히어로 센서가 펌웨어 업데이트만으로 사양이 막 상승하는 걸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. 이 지슈라도 마찬가지예요. 그런데 문제는 MCU가 바뀐 신형과 구형 지슈라를 같은 제품으로 취급하고 있다는 겁니다. 즉 신형을 기준으로 소프트웨어를 새로 업데이트하다 보니 구형의 0점이 다소 틀어진 게 아닐까라고 추측을 해보는 거죠. 이게 결과적으로만 보면 제가 집에서 쓰고 있는 502X나 앞으로 나올 로지텍의 게이밍 마우스를 포함해 여러분이 비싸게 돈을 주고 산 로지텍 마우스가 언제든 revision으로 혹은 패치로 성능이 변할 수도 있다는 걸 의미하기도 해요. 뭐 물론 체감도 어렵고 사용자가 적응하면 그만인 문제긴 한데 기분이 살짝 나쁘긴 합니다. 그런데 더 기분 나쁜 건 이렇게 해도 웬만한 게이밍 마우스들의 상급 제품과 비빈다는 거죠. 요즘 엔비디아도 그렇고 이 로지텍도 그렇고 시장에 절대 강자가 생기면 우리 소비자들만 점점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.
에이, 그래도 지슈라2 살 거 아니야?
그렇지, 지슈라2는 못 참지. 네, 그래서 오늘의 결론이 무엇이냐? 우리가 체감을 못하는 revision이긴 하지만 기분은 상당히 나쁘다. 로지텍 도대체 어디까지 갈 거니? 네, 지금까지 저는 지슈라만 3개를 산 호구 에디였고요. 오랜만에 광고 딱지를 떼고 시원하게 후드를 패봤는데 속이 시원하면서도 뭔가 좀 찝찝하네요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